자, 정말 어렵다는 랜타디 오백 퍼센트 보상 X 버전입니다. 초반에 세 마리밖에 못 뽑아요. 지존 어렵거든요. 그래서 나머지 업적 같은 건 가능하니까 나쁘지 않습니다. 일 점 사 잘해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죽어요. 처음에도 죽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순번대로 가세요. 가세요. 으! 이렇게 잘해도 하나를 놓치다니. 이분은 목숨 하나 남았네. 안습. 와! 레이스매니아. 일 점 사 잘해야겠죠? 하나. 자, 이렇게 체력 많은 거부터. 그렇지. 저분 사망. 오케이. 뭐가 부족하죠? 레이스 빼고. 아, 이거 애매한데? 합쳐야겠다. 합치는 게 나아. 안 그러면 너무 위험해서 이게 더 괜찮아요. 탱크나 떠라. 탱크 뜨면은 괜찮다. 탱크씨 나와주세요.
완료.
그게 드라군이 나오네.
시작.
세 명이 벌써 죽어버렸어. 안습. 파멸충. 일단 보라색이 있다는 건 정말 희소식입니다. 잘 잡아야죠. 오케이. 자, 개인 미션 원. 드라군 믿고 하는 거죠. 디용 디용 디용. 제발 탱크. 탱크 나와라. 확률적으로 여덟 마리 뽑는 것보다 탱크 뽑는 게 더 빠를지도 몰라. 이렇게 해서 뽑아 놓은 다음에 여섯 마리? 아, 애매한데? 다음에 나오면 참 좋겠다. 뮤탈이랑 뭐가 없을까요? 해병 있고 뮤탈 그리고 레이스가 없군요.
야야야, 일 점 사에 죽겠다 야. 어, 하나 남았어. 뮤탈 레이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도와줘 리버야. I believe. 좋아. 와, 금방금방 막아버리네. 오, 좋아. 리버 좋아. 금방 막아버렸어. 탱크. 이게 안 뜬다고? 떴네? 오케이. 짱인데? 잘 돼버렸는걸요? 하나, 둘, 셋. 와! 와! 짱! Very good이야. 어우! 여기도 저랑 비슷합니다. 와! 나보다 더 좋아. 설마 저글링 뜨진 않겠지, 허크가? 그러면 너무 배 아플 것인데. 설마 하니 이게 저글링이 되면 저는 배 아파 죽을 것 같습니다. 얘도 스플일까요? 어, 스플은 아닌데 공속이 생각보다 빠르네, 리버치고는. 하나, 둘, 셋. 바퀴, 탱크, 포식기. 나쁘지 않아. 보라색 다섯 개야. 십 라운드. 딱 십 라운드 넘기면서 보라색 일곱 개 챙기고 그 다음에 신을 뽑으면 아주 아주 좋을 수도 있어. 빵빵빵빵. 좋아, 이건 넘겼고. 하나, 둘, 아콘 세 개까지. 또 탱크. 이럴 순 없어. 말도 안 돼. 개미션 원. 불안하니까 아직 돌리지 말고요. 어디쯤에서 얘네들이 처리되는지 봅시다. 와! 저분은 깨겠다. 아, 금방 처리되네. 돌려.
하나, 둘, 셋. 야! 뜨르드르드르드르 또로도로 선방지축 얼렁둥정 징글징글 돌아가는 장구의 하루. 오늘의 장구는 정말 못 말려. 하! 제발렴 나와주세요. 보라색님 감사합니다. 나와주실 거죠? 안 나와주시네. 닭템? 어, no! 겹치는 게 하나도 없어. 자자자, 또 뽑아봅시다. 자, 망령, 감태, 아비터가 없군요. 일단 신이 떠야 돼. 해방선이 좋아서 다행입니다. 십육 라운드까지 신 뽑을 수 있으면은 어떻게든 할 수 있는데. 자, 하나, 둘, 합체. 하나, 둘, 셋, 합체. 어우, 어우, 진짜 극혐이야. 최악이야, 최악. 이렇게 다이소면 안 되는데. 십오 라운드? 아, 불안해. 신이 떠야 돼.
광물이 부족합니다.
하나, 둘, 셋. 마린, 허크, 리버. 그렇지! 울트라드님 고맙습니다! 됐어, 됐어! 살 수 있어! 가트라 디스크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Yes! Good! 와, 이분 전설 네 개. 쩔어. 짱이야. 자, 위치 불편한 거는 나중에 수정하도록 하면서 일단은 울트라 디스크나 업그레이드 합시다.
아, 신 뽑을 때 비지엠 해줘야 돼요? 이게 다음부터 해줄게요.
가스가 부족합니다.
그 비지엠을 기다리는 사람들도 있구나. 알겠습니다. 접수. 아, 좋아 좋아. 잘라버려. 아, 테란업 눌렀다. 실수. 뭐 괜찮아. 테란 나오겠지. 두 개. 포식기. 해방선. 그렇지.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와, 쩔어불었다. 쩔어불었다 진짜. 이거다.
시작.
아니, 이럴 수가. 이 사람 나랑 경쟁하겠다는 건가? 잡겠지? 아, 잡겠다. 아, 쫄았어. 아, 파들파들. 꽃게랑.
시작.
아, 제가 생산을 하고 있는 이유는 이 바퀴 좀 없애려고 하는 건데 바퀴가 안 뜨네요. 제발 바퀴야 나와라! 바퀴야 나와라! 너 때문에 지금 계속 생산하고 있잖니. 바퀴 때문에 생산 중인데 바퀴가 안 떠요. 바퀴야 나와라! 바퀴야! 왜 안 뜨고 있니?
시작.
너 덕분에 신 하나 더 뽑겠는데? <laughs> 바퀴 덕에 신 뽑는 거 아니에요? 전설 미션 깨겠는데 이거? 개미저 투. 아, 좋아. 그렇지. 썰어버려. 잘했다. 아, 떴다. 됐어. 허세요. 니조랄. 바꿔. 어? 그렇지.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빰빰빰빰. 야, 깼다. 좋아. 이거야.
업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즈아! <laughs> 이십육 라운드라고? 나도 얼마 남지 않았어. 아, 빠르다. 좋다. 일단 업그레이드 위주로 갑시다. 죽으면 안 되니까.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런 거 죽으면 안 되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다 스플이라서 업그레이드 잘해야 돼요. 안 그러면 죽어. 개인 미션 일 업그레이드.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울토라 리스크 좋아.
광물이 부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업글. 가스가 그렇게 막 이쁘게 떨어지는 건 아니죠? 그래도 잘 되고 있다는 거. 삼십 라운드 넘긴 다음에 그 다음에 전설 미션 깨보도록 합시다. 아, 오케이.
광물이 부족합니다.
야스.
업그레이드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테란업을 하자. 저그업 그만하자 이제. 테란업. 그래야 깬다. 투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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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시. 뱀지 좋아. 테란 테란.
광물이 부족합니다.
가스 좋아.
업그레이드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테란 삼십오 분 찍어야겠죠? 어우, 라운드적으로 보면 아주 잘하고 있어. 삼십 라운드인데요? 어, 깨겠다. 팔천오백? 나는? 팔천삼백? 비슷하군요.
광물이 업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테란. 그렇지, 삼십. 아, 이거 무조건 깨. 데미지 좋아. 볼까요? 와우! 데미지 컷! 깼다! 이거지. 야! 두 마리. 그 다음에 이거 바꿔준 다음에 당분간은 생산을 해서 전설 좀 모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갯미 투 일 등을 노려. 유닛 구성 좋아. 일 등 할 수 있어. 갯미 투 돌려. 그냥 깰 거야. 탱크 잘하고 있어.
하나, 둘, 셋. 바퀴, 감태. 보라색을 딱 세 개만 모으자. 세 개 다음에 전부 업그레이드. 그게 현명하겠죠? 와우! 삼십삼. 여기는? 볼까요? 몇 라운드십니까? 삼십사. 똑같거든요? 스카웃, 감태, 포식기, 이십.
업그레이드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 이분 다이소 떴거든요, 지금. 제가 유력합니다. <laughs> 좋아. 갯미원, 벌처, 추적자, 아콘, 드라군. 됐어. 하나 그냥 뽑아봤다. 자, 사라져. 업그레이드.
광물이 부족합니다.
일단 테란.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좋아. 아, 하나 더 뽑을까? 하나 더 뽑아도 되겠는데? 이거 프로토스 하나 나오면은, 에이, 아니야. 돈 날렸네.
광물이
이십 가스 한번 떴다고 생각하자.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걸읍시다. 업그레이드. 테란업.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좋습니다. 삼십칠 단계. 삼십칠. 여기는 삼십칠. 오케이, 내가 이겼어요. 더 빠르죠? 일 등 각이야. 역크전. 유닛만 안 놓치면 돼. 유닛만 놓치지 않으면 제가 일 등 할 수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와, 울트라 너무 좋아. 과학선 만천, 만삼천? 와, 업그레이드 쩌는데? 나보다 더 높네. 저 일반 필드도 다 보스같이 느껴집니다. 목숨이 하나라서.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laughs> 다 보스야.
썰어버려. 촉촉촉촉촉촉촉. 게임에서 투? 나도 투. 좋아. 업그레이드.
광물이 부족합니다.
와, 가스 대박 잘 나옴 님들. 초대박.
업그레이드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테란 보스다. 가자. 데미지는 만 삼천. 깨겠지? 아, 깨겠다. 오케이. 아, 좋아요. 좋아 좋아. 오케이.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빰빰빰빰.
광물이 부 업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좋아! 일 등이야. 어! 이분도 좋아. 그치만 자리는 내가 더 좋아. 저그
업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게임미션 원 업그레이드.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테라진 써봅시다. 아직 더 뜰 수 있다는 가능성이 있다는 거. 저는 아직 신이 더 뜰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빰 빠빠빠빠빠빠빠빠빰 빠빠빠빠빠빠빠빠빰. 좋아.
광물이
나쁘지 않아. 최고야. 보스도 두렵지 않아.
업그레이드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완벽해. 이거다. 사라져. 업그레이드 가자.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laughs> 프로토스는 거르고 보는 거죠. 해방선은 뭐 좋습니다. 크, 여기는 못 뽑았네요. 제가 일 등입니다. 아주 좋소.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주 좋소.
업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저글링 팔까? 저글링을 팔아버릴 값숑? 해방선도 팔아버릴 값숑? 아니야. 갯미쓰리 그것부터 돌리자.
가자. Get me three. Yo! 짱세구나. 또 따따 또 따따. 팔아! 이 녀석!
광물이 부족합니다.
미안하게 됐어.
업그레이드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해야 돼. 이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앞에 있는 애들이 딜을 더 잘 넣을 수 있지 않습니까? 가격이 저렴한 것도 아니고. 너도 사라져 이 자식.
광물이 부족합니다.
돈이 최고야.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돈이 최고야. 여기는 사십육 라운드, 저는 사십칠 라운드. 좋습니다. 조합도 좋고요. 빨리 순삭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둘 다 업그레이드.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오케이. 사십팔 라운드. 천룡이. 이분 계속 여기서 한 마리씩 늦게 돌아서 오는 것 같은데 이럴수록 저랑 벌어질 수밖에 없죠. 이제 천룡이 떴는데 저는 거의 다 잡아갑니다. 아, 좋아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와, 가스 최악. 최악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자. Good, good, good. 이그야. 일 등인 것이야. 데미지 만 오천. 이분은 만 삼천. 저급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팔천사백. 나는 칠천사백.
광물이 부족합니다.
저급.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자, 오십 단계 엔딩입니다. 갑시다. 아, 뿔검 좋아요. 데미지 짱. 이거를 깨네요. 와, 정말 힘들었습니다. 끝! 랜타디 오백 퍼센트 보상 X 버전이었습니다. 승리!